안녕하세요, 용왕낚시입니다. 가끔 낚시하시다 보면 알갱이 같은 낚시 떡밥을 사용하시는 분들을 보시게 될 겁니다. 보통 저희 양어장에서 잉어나 향어나 대형어종을 잡을 때 알갱이 떡밥을 쓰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노귀에서 2023년 올해 지금 새로 출시한 노귀 포포추 중국말로, 그리고 한국말로 아마 포포 알갱이라고 하는 떡밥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알갱이로 되어 있습니다. 이걸 바늘에 어떻게 꿰냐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지금 냄새는 짙은 어분하고 새우 비린향, 살짝 비릿비릿한 향이 납니다. 아마 제 붕어하고 잉어 떡밥이라 해서 좀 어분이 많이 들어가는가 봅니다. 지금 이 떡밥 같은 경우에는 사용 방법이 떡밥 한 컵, 물 반 컵으로 사용합니다. 큰 걸로 하겠습니다. 떡밥 한 컵, 그리고 물은 반 컵. 제가 지금 200ml니까 물은 100 정도. 보시면 얘가 알맹이로 돼서 물을 충분히 머금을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됩니다. 아마 한 10분 정도 기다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대로는 바늘에 낄 수가 없겠죠. 저희가 한 10분 정도 기다려서 저희 상태를 보겠습니다. 지금 약 10분 정도 시간이 지나서 저희 지금 떡밥 상태를 보겠습니다. 보시면 아까는 바늘에 달라붙지도 않을 것 같은 떡밥이 물을 머금어서 뭉쳐집니다. 지금. 그리고 바늘에 달아 보겠습니다. 뭉쳐지니까 이렇게 달아도 됩니다. 그리고 저희 한번 상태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달기가 쉽진 않죠. 지금 점성이 좀 약합니다. 좀 이따 저희가 랍사분을 섞어서 보겠습니다.
입수하면 여기 알갱이 떡밥이다 보니까 일부는 밑에 떨어지고 일부는 위로 솟고, 이거는 거의 360도로 집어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밑에 깔아놓은 경우가 대다수인데 이 알갱이 떡밥은 위로도 솟고 밑으로도 깔아앉고, 그러니까 잉어나 향어들이 또 알갱이가 크고 하니까 환장을 하는 거죠. 네. 이렇게 제가 챔질을 해갖고 하면 이렇게 큰 알갱이들이 많이 포인트에 떨어집니다. 제가 손으로 하니까 챔질이 이쁘게 안 되는데 낚싯대로 하면 떡밥이 떨어집니다. 근데 부슬부슬하다 보니까 이 떡밥을 저희가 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부를 꺼내서 저희 녹이 랍사공을 섞어 보겠습니다. 보통 5에서 10% 정도 섞습니다. 지금 제가 한 컵을 했으니까 이 정도 위에다 살짝 뿌려주시면 됩니다. 일단 랍사분이 들어가면 떡밥이 잘 뭉쳐집니다. 예, 제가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네, 일단 되게 찰지고 잘 뭉쳐지죠, 떡밥이. 예, 랍사분을 섞으면 떡밥이 잘 뭉쳐지고 입수해도 바늘이 오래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알갱이 떡밥은 입자가 크고 계속 집어를 시키기 때문에 솔직히 옆에서 고기를 빼앗아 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알갱이 떡밥으로 붕어도 가끔 입질을 하는데 주로 잉어하고 향어 입질을 많이 받는 편입니다. 그리고 잉어 향어를 많이 잡아보시겠다는 분들은 한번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